예, 안녕하십니까. 엘리트엠비션입니다. 어, 오늘은 부동산 투자의 어, 원칙, 약간 조금 원론적인 얘기인데요. 그래도 이제 기본 중에 기본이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오늘은 좀 이 얘기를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원래 좀 원론적인 얘기일 수 있는데, 어, 엘리트 앰비션이 생각하는 기본 철칙, 부동산 철칙인데, 부동산 투자의 원칙은 뭐가 있을까요? 원칙. 일단 기본이죠. 일단 기본인데, 기본이 돼 있어야만, 반드시 기본이 돼 있어야만 어, 성공할 수 있다. 기본이 없으면 성공할 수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쨌든 어, 기초를 한번 쌓는 생각으로 아시는 분들은 다시 한번 볼 거면 될 것 같고, 초보자분들은 어쨌든 이 시간들을 빌미 삼아 어, 제 영상을 보시고 어, 기초를 쌓는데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기본 원칙. 첫 번째 호재인데, 어, 초보자들이 많이 실수하는 것 중 하나입니다. 호재. 뭐냐? 호재입니다. 호재. 거의 대부분이 그래요. 어떤 아파트라든지 어떤 것들이 있으면, 특정 아파트가 있으면, 야, 어떤 지역이 있으면, 야, 저 땡땡 길동아, 홍길동아, 여기 아파트 어때? 호재 있어? 여기 왜 살려고 하는 거야? 호재 있어? 또 이런 식으로 많이 물어봐요. 호재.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호재가 어느 지역이든 어느 지역이든 어느 아파트든 간에 누구 하나 딱 물어보잖아요. 그럼 호재가 없는 곳이 없어요. 진짜로. 뭐 경기도에 뭐 어느 시, 뭐 충청도에 어디, 뭐 부산에 어디, 뭐 광주에 어디, 혹은 뭐 충청남도에 어디, 혹은 뭐 하다못해 뭐 동네 뭐 조그마한 조그마한 소지방 도시라도 부동산 가도, 혹은 뭐 주변에 그 사시는 분들 뭐 다 물어보잖아요. 호재 없는 데가 없어요. 진짜로. 이만큼 호재라는 것은 말이에요. 다 어디 가나 지역 개발이든 뭐가 됐든 간에 다 포함이 되기 때문에 호재라는 것은 반드시 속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호재는, 호재 함정이 뭐냐면 뉴스라든지 언론에 나온 것들은 이미 그것은 별로 호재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개나 소나 누구나 다 아는 건 사는 거잖아요. 인터넷, 네이버 다음만 치면 그 지역 조금만 검색하면 다 나오는 것들 있잖아요. 그리고 부동산 카페나 그런 것들을 보면 다 이미 뭐 호갱노노라든지 이미 언론에 공포가 됐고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것들, 다 공공연하게 공유가 되고 있는 것들, 이거는 솔직히 저도 알고 여러분들도 알고 다 아는 것들이에요. 인터넷 조금만 뒤져보면 다 아는 것들인데, 이게 다 아는 것들이 과연 호재라고 볼 수 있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지 않습니다. 진짜 호재라가 된다고 하면, 진짜 호재가 된다고 하면 이거는 뭐냐면 가장 아무도 모를 때, 아무도 모를 때 선진입을 하는 겁니다. 선진입. 그리고 사람들이 호재라고 관심을 보일 때 이때 매도하는 거죠. 이때 매도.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모를 때, 아무도 모를 때 선진입한다는 거는 마치 이런 거예요. 마치 비슷한 예로 엘에이치 직원, 엘에이치 사태, 엘에이치 사태. 그리고 예전에 그 얼마 전에 어, 뭐 창릉, 그 다음에 얼마 전에 지티엑스씨 상록수, 예를 들어, 예를 들어서 이런 것들이 만약에 어, 언론에 발표가 뜬다 했을 때 미리미리 들어갔으면 당연히 굉장히 굉장히 큰 수익을 얻을 수 있겠죠. 근데 이거는 호재가 맞아요. 이거는 호재가 맞는데 거의 대부분이 어, 뉴스나 언론에 나온 것들은 모두 다 알고 있는 것들은 의미가 없다. 이것은 뭐냐면 파는 사람들이 매도용으로, 매도용으로 내가 미끼치고 어, 작업치기 위한 비용 혹은 작업에 작업을 쓸 수 있다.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 카페나 호갱노노나 그 다음에 뉴스, 언론 기사들 이게 왜 퍼지겠어요? 자기가 알고 자기만 아는 지식들이고 정말 그거에 대한 고급 소스고 정보면은 자기가 알아가지고 엘에이치 직원들처럼 그렇게 몰래 몰래 하지 왜 사람들에게 공표를 하겠어요? 간단하지 않습니까? 팔려고 하는 거예요. 팔려고. 내가 어느 시점에서 내가 이걸 팔려고 하는데 그것도 어떻게 보면 작업일 수도 있어요. 왜? 그렇게 뭐가 있고 뭐가 있고 뭐가 있고 뭐가 있고 뭐가 있고 이렇게 호재가 많은데 이거에 대해서 팔아야 되니까 그래야 사람들이 아 이게 이렇게 이렇게 있으니까 사야겠네? 그렇게 사람이 혹하는 거죠. 낚시하는 거죠. 미끼 무는 거죠. 이게 대표적인 사례가 어떤 게 있냐면 어, 여러분들 상가 분양할 때 아, 이제 상가 분양하니까 갑자기 뭐 믿음이 좀 안 가시겠지만 상가 분양 포스터 보잖아요. 그러면 여기 호재 만발입니다.
<laughs> 보면은 포스터 뭐 나눠준 거 보면은 뭐 휴지라든지 물티슈라든지 이런 것들 다 보면 호재 막 되게 많아요, 진짜. 되게 많은데 이상한 게 여러분들 막 그냥 많이 지나친 적 많으실 텐데 신축상가들 보면 호재 되게 만발하거든요. 근데 그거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말해서 그게 그렇게 영업해서 그렇지 되게 와닿진 않지만 뭐 다른 쪽으로 다른 쪽으로 이게 똑같은 방식인데 영업 방식만 똑 바꿔주면 여러분들 혹할 수 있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이런 얘기거든요. 이런 얘기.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 호재 모두가 다 알고 있는 것은 의미가 없다. 호재. 그래서 부동산의 원칙은 첫 번째, 호재가 중요한 게 아니다. 그렇게 누구나 알고 있는 게. 단 호재라는 것은 정말 엘에이치 직원들처럼 내가 남들이 모르고 정말 소수만 아는 정보는 그게 될 수 있다. 고급 정보. 고급 정보는 인정. 고급 정보는 인정. 오케이? 자, 그 다음 두 번째. 어, 이거는 기본 철칙인데요. 저점 매수. 그러니까 싸게 사서 고점 매도. 비싸게 파는 게 장땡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기본 철칙이에요. 이거는 어느 투자든 간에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비트코인이든 뭐가 됐든 간에 저점 매수, 고점 매도는 항상 옳습니다. 기본, 기본 철칙. 그러니까 추격 매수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뭐 삼억짜리 아파트에 갑자기 사억, 오억 돼가지고 그렇게 사는 것도 좋긴 좋은데 오억에 사가지고 삼억짜리 아파트 오억에 샀어요. 오억에 샀는데 그 집이 다시 어, 오억에서 육억, 칠억 되면 좋죠. 근데 그게 고점이고 다시 내려갈 수도 있는 부분이잖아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철저하게 하는 게 좋다. 그러니까 저점 매수, 고점 매도가 기본 철칙으로 가시는 게 좋다. 그리고 더 이어지는 내용이지만 남들이 관심 없을 때 들어간다. 마찬가지로 사람들이 딱 진짜 고수들은 어떤 지역들이 혹은 특정 아파트 매입 시 보통 사람들은 의심을 가지죠. 왜? 약간 이런 관심을 좀 보인다는 거예요. 이런 관심을. 근데 이 정도로 남들이 관심 없을 때 들어가는 게 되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남들이 그만큼 관심을 많이 가진다는 거는 예를 들어서 얼마 전에 그 이월 달이었나요? 상록수 그때 사건 터질 때 사람들 그때 영상이나 사진 보면 사람들 엄청 몰리잖아요. 사람들 엄청 몰리는데 그때 이게 극단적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그때 사람들 엄청 몰려가지고 그때 가서 샀을 때 그때 가서 소문난 잔치에 먹을 거 없다 하는 게 바로 그 말입니다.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게 없다. 왜? 나한테 좋은 매물 떨어질 확률이 낮다. 네, 낮습니다. 진짜 그래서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게 없는 것입니다. 근데 자, 반대로 얘기할게요. 이거 왜 사? 할 정도로 남들이 관심 없는 투자에 미리 선진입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공부를 많이 하셔야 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공부를 많이 하세요. 어떤 공부? 지역, 흐름 공부, 트렌드, 그 다음에 수요, 공급 많이 보세요. 많이 보시고 어, 발품도 많이 파시고, 발품. 이게 많이 움직인 만큼 많이 보이고 많이 아는 만큼 보이기 때문에 내가 진짜 어, 발로 움직이고 땀 흘리고 그렇게 봤던 것들은 여러분들 나중에 어, 그런 것들은 절대 절대 어, 배신을 때리지 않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에 대해서는 공부, 내가 진짜 땀 흘려서 발품 팔고 이런 공부했던 거는 절대 어, 의심을 하지 마십시오. 것 같아요. 그래서 남들 관심 없을 때 들어가시는 게 저는 굉장히 주요하다고 보여지기 때문에 어, 이거에 대해서 조금 관심을 좀. 자, 그 다음 얘기인데 어, 수요와 공급, 관심의 척도예요. 그러니까 호재보다는 어차피 기본적으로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서 의뢰기 때문에 관심의 척도, 관심의 척도에 귀를 기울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람들의 이런 트렌드, 흐름, 부동산은 흐름이거든요. 부동산은 결국은 흐름, 이 흐름은 트렌드, 심리 싸움이죠. 심리 싸움. 심리. 사람들의 돈이 지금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잘 파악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 부동산은 뭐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어, 관심의 척도, 수요와 공급의 법칙이고 결국 흐름의 트렌드가 이어지는 게 심리게임입니다. 심리게임. 그러니까 심리, 사람들의 지금 돈이 쏠리는 몰리는 것들인지 어떤 거에 관심이 있는지 그런 심리적인 트렌드를 잘 파악해서 내가 어느 쪽으로 되는지 어느 쪽으로 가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잘 파악하셔가지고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선진입하는 게 중요하다. 선진입하고 어? 저점 매수, 그래야만 저점 매수하고 이 모든 게 유기적으로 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내가 공부도 했고 그 다음에 내가 저점 매수도 할 자신도 있고 그 다음에 고급 정보까지 있어. 그리고 이것도 호주가 알고 있어. 모두가 알고 있는 게 아니라 어, 나만이 알고 있는 정보가 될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더 필요한 게 뭘 것 같아요? 용기죠, 용기. 용기. 왜?
두려움이 있잖아요. 두려움이 있죠. 왜? 실패에 대한 두려움. 실패에 대한 두려움. 실패에 대한 두려움은 뭐가 있죠? 돈. 돈에 대한 손실. 그리고, 어, 요즘에 그 언론에서, 언론 혹은 사람들이, 어, 얘기하는 적폐 세력. 이게 이거에 대해서는 좀 할 말이 많은데, 어쨌든 언론 사람들이 부추기는, 얘기하는 이 적폐 세력, 이거에 대한, 어, 손가락질, 손가락질. 이거에 대한 손가락질의 염려도 있는 거죠. 적폐 세력의 손가락질도 있고, 그 다음에 가장 큰 건 이거겠죠. 아무래도 돈에 대한 손실. 아, 내가, 어, 삼억짜리 집을 샀는데, 어, 돈을 잃게 되면 어떡하지? 그거에 대한, 어, 가장 손실이 있죠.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죠, 결국은. 근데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 이건 나중에 제가 또 말씀드리겠지만, 여러분들 지금, 어, 이천이십일 년 최저시급이 팔천칠백이십 원이죠. 최저시급이요. 이십일 년 최저시급 팔천칠백이십 원. 근데 여러분들의 시급은 얼마인가요? 그러니까 이거는 대한민국 진짜 일을 간단하게 그냥 누구나 다 할 수 있다면 기본적으로 한 시간에 팔천칠백이십 원을 받는 거예요. 받는 건데, 어, 저는 이렇게 묻고 싶어요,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 시급은 한번 계산해 본 적 있어요? 여러분들은 뭐 직장을 다니고 자영업자가 다니고 다 하시는데 여러분들 시급에 대해서 한번 계산해 본 적 있으신가요? 한번 해보세요. 한번 해보시고, 어, 내가 과연 시간당 얼마큼의, 얼마큼의 가지는 사람인지 고민해 보시길. 이 부분은 제가 좀 나중에 한번 더 풀어볼게요. 풀어보고, 어, 이 얘기를 제가 왜 말씀드렸냐면은 여러분들은 스스로 간에 그 가치를 올려야 합니다. 팔천칠백이십 원 그거에 대해서 국한돼서 아니고 그 한계를 극복해야 된다는 얘기죠. 팔천칠백이십 원을 끝날 게 아니라 여러분은 한 시간에 뭐 오십, 십만 원, 백만 원, 이천만 원 이런 식으로 계속 무한대로 쭉 가는 거죠. 왜 그럴 만한 여러분들 가치가 충분히 있으시잖아요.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반드시 여러분들 스스로의 가치를 올리셔야 됩니다. 한계를 극복하십시오. 그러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되죠? 용기. 투자를 해야 됩니다. 투자를 해야만 여러분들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투자를 해야만 해야만 큰 이익을 얻을 수 있고 성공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어, 저는 반드시 얘기했지만 여러분들 어, 두려움을 극복하는 용기, 용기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용기를 내십시오, 여러분들. 자, 그리고 마지막 행동, 행동입니다. 행동. 어, 네, 나이키 문구죠. 그 다음에 해. 이게 하기나 해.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런 겁니다. 행동. 그러니까 용기까지 갖고 여러분들 호재도 알고, 어? 여러분들 선진도 알고 있고, 그 다음에 진짜 모든 것들을 다 해가지고 모든 걸 다 소스하고 용기도 갖고 다 했는데 문제는 행동이에요. 행동. 마지막 마무리거든요. 마무리. 행동은 뭐냐? 마지막 마무리. 실천을 해야만 결과가 있습니다. 실천. 말로만 해서는 아무리 아무리 제가 얘기, 백날 얘기를 해봐야 소용이 없습니다. 진짜. 백문이 어, 불여일견이라고 한번 진짜 실천해보는 게 더더욱 더더욱 중요합니다. 진짜. 여러분들 꼭 확인하십시오. 그러니까 무조건 생각하지 마세요. 생각하지 마시고 생각하지 말고 방향성이 정해지고 하다면 자, 그냥 가십시오, 여러분. 가십시오. 가야 됩니다. 그리고 어, 이게 사냥, 이게 어, 사냥, 그러니까 총을 사격을 할 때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보셔야 돼요. 어떻게 되냐면 사격선에 서 있어요. 사격선에 서 있는데 먼저 여러분들은 그 방향 방향성에 대해서 조준, 조준을 하고 그 다음에 발사를 하고 어, 이게 가운데 지점에서 안 떨어졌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다시 수정을 하겠죠. 클락크 수정. 수정을 하고 다시 발사.
이렇게 갈 확률이 높은데 저는 좀 반대로 얘기할게요. 반대. 처음에 그냥 때려서 대충 위치 정하고 발사를 하십시오. 발사를 먼저 하시고 그 다음 그걸 확인하시고 수정하십시오. 그리고 발사를 하십시오. 이게 더 빠릅니다, 여러분. 실질적으로. 진짜 해보시면 이게 더 빠르다는 거예요. 이게 생각이, 생각이 많을수록 점점 더 이게 더 산으로 갑니다. 산으로. 그러니까 결국은 마무리는 just do it이에요. just do it. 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하는 게. 그래서 이 모든 것들, 이 모든 것들은 어, 저희가 성공을 위한 발판이고 성공의 마지막 마무리는 행동입니다. 행동. 여러분들이 공부하시고 그렇게 내가 확고한 의지가 있고 그리고 용기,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용기까지 가지고 있다면 결국 마지막, 마지막은 행복입니다. 마무리, 행동, 행동. 그래서 이것들이 어, 제가 생각하는 엘리트엠비션이 생각하는 기본 철칙이 될 것 같습니다. 부동산 투자의 원칙이라는 얘기로 어, 제가 한번 얘기를 해봤고요. 어, 앞으로도 어, 이런 영상, 이런 원론적인 영상이었지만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어, 도움이 되는 영상 많이 찍겠도록 어, 많이 더욱더 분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긴 영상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에게 어, 도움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